네, 안녕하세요. 재삼 작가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 년차 프로덕트 디자이너로 현재 퇴사 후 취업 준비 중이고요. 브런치에서 그동안의 실무 인사이트나 취업 준비 관련 글을 나누고 있는 제삼이라고 합니다.
취준생으로서 합격률이 꽤 높으셨다고 들었습니다. 합격률이 높은 본인만의 면접 준비 방법이 있다고 들었는데 면접은 어떻게 준비하시나요?
아, 네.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건 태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그러기 위해서 예상 질문 리스트에 맞춰서 답변을 연습을 하면 자연히 자신 있는 그런 태도를 갖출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범 답변을 달달 외우기보다는 예상 질문에 따른 답변 키워드를 좀 정리하고 그 키워드들을 포함해서 답변하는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면접 준비하면서 잘 사용하는 툴이 이제 굿노트인데 굿노트의 스터디 세트를 좀 활용을 잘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터디 세트는 카드 앞뒤로 질문과 답변을 적을 수 있는데 카드 앞에 이제 질문을 적고 뒤에 답변을 적어 놓을 수 있어서 질문을 보고 스스로 답변해보고 카드 뒷면을 통해서 빠진 키워드가 없는지 어, 잘 답변했는지 확인할 수 있어서 혼자 면접 준비를 할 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답변이 애매하다고 느끼는 거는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 통해서 물어봐가면서 답변을 디벨롭 시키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예상 질문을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 주셨는데요. 예상 질문을 바탕으로 답변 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면접 질문은 공통 역량과 직무 역량으로 질문이 나뉘죠. 각각의 면접 질문에 대한 팁을 알아볼 텐데요. 먼저 공통 역량 질문으로 많이 나오는 회사의 지원 동기 질문에는 답변을 어떻게 준비하시나요?
아, 네. 지원 동기를 묻는 의도는 우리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아는지, 또 우리 회사와 핏이 맞는지를 좀 파악하기 위해서 묻는 것이라고 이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지원한 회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 좀 필요한데요. 회사를 알기 가장 쉬운 곳은 회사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해당 산업 분야에서 어떤 비전과 가치를 전달하려 하고 있는지 좀 파악을 하고 그 비전과 가치를 이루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무엇인지를 좀 정리해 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콘텐츠 산업 분야에서 콘텐츠 공급을 통해 기업들의 수요를 해결하는 이제 회사의 면접을 봤던 경험이 있는데요. 어, 저는 이제 비투비 관련해서 사이트를 제작하고 운영한 경험이 있으니 이 회사에서 해결하려는 그러한 비전을 이루는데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답변을 드렸더니 이제 면접관님이 저희 회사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해오셨군요 라면서 이제 면접 분위기도 한결 풀리고 이제 좋은 반응을 좀 얻을 수 있었어요.
또 다른 공통 역량 질문으로는 업무 중 갈등 경험에 대한 질문이 있습니다. 이 질문에는 답변을 어떻게 준비하실까요?
업무 중 갈등 경험은 지원자가 일하면서 생길 수 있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를 파악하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갈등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해결에 초점을 둬서 답변을 하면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프로덕트 디자이너의 경우에는 개발자들과 업무를 하는 비중이 좀 높은데요. 저도 역시나 개발자들과 업무를 하면서 문제를 겪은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회사에 피그마를 처음 도입하면서 그 전에 있던 체계를 좀 다시 쌓아야 했었고, 그래서 버전 관리 규칙이라던가 디자인 handoff 과정을 개선시킨 경험을 이제 답변 드렸는데, 이렇게 답변을 드리면 사실 압박 질문에 속하는 질문 유형을 직무 역량을 평가할 수 있는 답변으로 전환을 하면서 이후에 나올 질문을 긍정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직무 역량 질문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디자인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어떻게 데이터를 구했는지, 리서치를 했는지에 대한 질문도 굉장히 많은데 이러한 질문에는 어떻게 답변하실까요?
프로덕트 디자이너의 직무 역량에 대한 질문은 대체로 문제 해결 역량을 평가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는 근거로 사용되는 게 데이터고, 이 데이터를 얻기 위해 이제 리서치를 진행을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서비스를 구축했던 경험이 있는데, 서비스를 만들기 전에 고객의 문제를 파악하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저희 서비스를 사용할 잠재 고객들의 문제점을 이제 조사했어요. 그래서 잠재 고객들이 자주 사용하는 주 채널들에서 약 삼백 건이 넘는 게시글들을 모아서 키워드별로 정리해서 또 문제점을 파악했고, 온라인뿐만 아니라 실제 잠재 고객 인터뷰를 통해서 가정했던 문제가 실제로 해결해야 할 중요한 문제인지를 심층적으로 조사했던 과정을 답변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제 예시에서 아실 수 있듯이 리서치 방법에 사실 매몰되기보다는 고객의 문제가 진짜 문제인지를 근거를 찾아가는 과정에 초점을 두고 답변을 준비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본인만의 리서치 방법이 있으실까요?
저만의 리서치 방법이라기보다는 리서치를 할 때 조금 주의사항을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자신이 가정한 문제를, 어, 증명하는 용도로 이용을 하면 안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리서치는 객관적으로 결과를 도출해서 문제 해결 방식에 있어서 잘못되거나 부족한 부분을 이제 디벨롭 해나가는 용도로 이용해야 리서치를 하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디자인 레퍼런스나 트렌드를 어떻게 파악하는지에 대한 질문도 나오는데 이러한 질문에는 어떻게 답변을 하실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는 레퍼런스나 트렌드를 어떻게 업무에 적용시키는지에 초점을 맞춰서 답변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부분에 해당하는 트렌드 같은 경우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서 조사를 한다고 답변을 드리고요. 레퍼런스를 조사할 때 일단 이 디자인의 목적을 정하고 레퍼런스를 찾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핀터레스트나 비핸스도 보긴 하지만 실제 운영되고 있는 서비스들의 디자인들도 함께 보면서 벤치마킹을 합니다. 만약 상세 페이지를 디자인한다면 상세 페이지는 동종 산업 분야뿐만 아니라 많은 버티컬 서비스들이나 commerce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페이지이기 때문에 공통되는 부분이 있거나 강점이라고 생각되는 부분 등을 이제 분석을 하고, 이를 우리 서비스의 상세 페이지에 적용을 하면 의미가 있는지 over spec은 아닌지 편집해 보면서 레퍼런스를 적용을 합니다. 이렇게 작업 과정을 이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디자인 레퍼런스나 트렌드를 공부할 때 브랜드를 공부하는 본인만의 팁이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리기도 했고 아마 많은 프로덕트 디자이너 분들이 실제 서비스들을 분석하시는 연습들을 많이 하실 건데요. 저는 사실 유엑스 유아이 디자인 분야에서 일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브랜드 디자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브랜드 공부도 마찬가지로 실제 서비스들이 왜 이러한 tone and manner를 활용해서 자신들을 표현하고 있는지를 분석해서, 어, 공부하려고 해요. 그래서 why, what, how라는 요소들을 가지고 분석을 하는데 이 브랜드가 어떤 것을 왜 해결하려는지 맥락을 파악하고 그것을 어떤 방법을 통해 해결하려고 하는지를 좀 파악을 합니다. 사실 전체적으로 보면 브랜드 디자인도 마찬가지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design thinking을 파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시를 들자면 토스가 이천이십이 년에 rebranding을 했었는데요. 이제 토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브랜드 리소스 센터에서 시각적인 에셋을 모아놓고 브랜드 스토리나 컨셉에 대해서 정리를 해놔서 공부하기가 매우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토스의 브랜드 컨셉 사례를 공부하면서 얻은 인사이트는 문제를 파악하는 디자이너들의 접근법과 해결 방법, 그리고 스킬, 스토리텔링 등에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 토스가 rebranding을 하게 된 그 배경, why를 설명을 드리자면 간편한 송금 서비스에서 벗어나서 토스뱅크나 토스증권, 또 토스페이먼츠 등 다양한 방면으로 이제 사업이 확장이 되는데, 이러한 리뉴얼을 통해서 새로운 차원의 금융이라는 토스의 사업 비전을 보여주기 위해서 브랜딩을 리뉴얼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토스의 브랜드 디자인 팀에서 as is에 대한 접근은 먼저 토스의 심볼이 말풍선처럼 보여서 금융앱 로고처럼 보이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이제 출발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확장된 사업에 비해서 플랫한 로고가 그 무게감을 표현하지 못한다고 문제를 정의했고, 이러한 로고 문제를 이제 컬러와 쓰리디 도형으로 이제 자유롭게 유연하게 대담하게 라는 디자인 에센스를 담아 해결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 안에는 이 토스가 이 브랜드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왜 해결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무엇을 표현하기 위해서 해결했는지를 이렇게 담고 있는데요. 이러한 것처럼 이제 실제 운영하고 있는 이러한 브랜드들의 브랜드 컨셉 사례를 분석을 하다 보면 이 브랜드를 공부를 하게 되는 것이죠.
네, 지원 기업에서는 당연히 해당 기업의 디자인을 보았는지 어떠했는지 등의 디자인 피드백을 묻는 면접 질문이 나옵니다. 이러한 질문에는 어떻게 답변하시나요?
네, 이 질문은 일단 이 기업의 디자인을 좀 존중하는 태도를 먼저 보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많은 고민 끝에 도출된 디자인들이기 때문인데요. 해당 기업의 디자인의 강점과 단점을 분석을 하시고 답변을 하되, 단점을 말하는 방식을 아마 이러한 방법도 논의를 하셨겠지만 저라면 이 방법을 통해서 디자인했을 것 같다. 왜냐하면 이러한 이유 때문이다. 라고 우회적으로 답변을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도 제가 단점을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이 제 직무 역량을 증명하는 데 좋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단점을 그대로 말했을 때는 그리 반응이 좋지 않았어요. 이제 사실 뭐 확률로 따졌을 땐 면접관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제가 좋은 반응을 얻었던 답변을 좀 말씀드리자면 기업과 디자인을 보는 안목이 비슷하다라는 느낌을 줬던 답변이었는데요. 비슷한 질문으로 우리가 서비스가 많다. 어떤 서비스의 디자인이 가장 좋았느냐라는 질문을 받았었고 그에 대한 답변으로 이 서비스의 디자인이 좋다. 왜냐하면 상단 배너의 이미지 크기와 버튼이 주요 상품을 부각해서 전환에 도움이 될 것 같고 트렌디하다고 생각한다 라고 답변을 드렸더니 마침 그 서비스가 가장 최근에 디자인을 개편했던 서비스였고 내부적으로도 좋은 평가를 받았었던 서비스였다고 반응을 해주시더라고요. 이러한 사례를 봤을 때 사실 면접 전에 현직자 인터뷰를 해서 이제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조사를 하면 좋긴 할 텐데 시간이 넉넉치 않을 경우에는 일단 최대한 자신이 디자인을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이렇게 해석한 이유는 무엇인지를 논리적으로 준비해 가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